저희가 비가 주적주적 내리는
추적추적 내리는 추적 60분처럼 내리고 있습니다.
이 집이 바로 보쌈이 엄청 유명한데, 보쌈의 가격 대비 너무 양도 많고 또 밑반찬도 너무 많고, 특히나 우리 할머님의 서비스가 더 먹으라고 더 먹으라고 더 준다고 더 준다고 이 서비스가 어마어마하다고 들었습니다.
먹다가 도망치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.
돈 안 내고 도망가는 분도 있고요, 돈 내고 도망가는 분도 있는데요. 자, 여러분들 돈 내고 도망가셔야 됩니다. 바로 이곳입니다.
주차는 가게 앞에 2대 정도 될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. 운 좋으면 될 수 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잘 나가는 게 묵은지 고등어 조림이랑 보쌈 정식인데 저희는 오늘 보쌈 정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식이 나오면 셀프로 가져갑니다. 와, 상다리 부러지겠다. 고기 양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돼지 한 마리 주신 거 아니에요?
물어봤는데 한 마리가 아니랍니다. 부위라고 합니다.
어느 정도 부위예요? 아, 선생 왜 그러시야?
마스크를 벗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스크 벗을 때는 저희가 좀 대화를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는 순두부찌개인 줄 알았는데 콩으로 만든 쌈장이라고 합니다.
여기만의 시그니처.
그리고 일단은 밑반찬들을 쭉 보니까 그냥 봐도 직접 다 손수하십니다.
혼자 와서 먹어도 되나요?
1인분 돼요.
혼자 와서 드신 분들이 많습니다. 미역국부터. 찐이네, 찐.
아, 완전 찐이다 이거.
아, 맛있다. 먹기도 전부터 할머니가 부족하면 말하라고 계속 더 준다고.
말하면 안 된대. 제보로는 더 달라고 했다가는 계속 준다고. 배 터져 죽는다고.
아, 갑시다.
와, 이거 뭐야? 처음 먹어보는 거야.
아, 맛있다. 마늘 올리고 고추 올리고.
뭐야?
밑반찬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와, 된장찌개. 아, 고기가 끊이질 않네. 고기가 끊이질 않아. 이거 많이 올려도 돼요? 하나도 안 짜요. 여기다 지금 비벼 먹고 있거든요. 이게 너무 맛있어.
때 여기 사인 좀 해놓고.
네. 아유, 어머니 알겠습니다.
예, 어머니, 예.
네, 제가 먹고 사인하겠습니다.
근데 어머니 이렇게 많이 주시고 자꾸 또 계속 퍼주시면은 마진이 남으세요? 마진이 남으세요?
이게 나옵니까, 이거?
우리가 먹고 남는 게 남는 거라고 맨날 그러죠.
그러니까 손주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많이 주는구나.
많이
네.
고기도 더 줘요?
그럼요.
오, 맞아요.
와, 깨를 많이 하셨어.
깨하고 참기름하고 많이 넣고.
그러니까 저희 전라도에서 깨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어머니는 고향이 어디신지 모르겠네요.
안동인데.
안동. 안동 하면은 뭡니까?
전라도 안동이에요?
전라도 안동, 전라도 안동.
참, 내 안동역.
안동 하면 저기 아니에요.
안동역.
안동역.
바람에
맘에 날려버린.
날려버리. 그렇죠. 나쁜 짓 하면 안 됩니다.
라스트. 그만. 아.
일단 저는 그냥 딱 심플하고 간단하게 여기 100점, 100점 2인 사람 없죠?
없어요. 제청합니다.
제청
95점.
100점입니다. 더할 나위가 없어. 보쌈집에서 이것보다 더 나을 수가 없죠. 왜냐면 어머님의 더 퍼주려고 하시는 정과 맛과 양과 그 다음에 이 시그니처 보십시오. 이 노력, 그냥 있는 거 그대로 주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쌈장도 시그니처로 만들지 않습니까? 콩으로. 이런 노력까지 있으니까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. 보쌈도 보면은 비린내 전혀 없고 꼬들꼬들하게 잘 익었고 무생채부터 해가지고 밑반찬들까지도 간이 막 세지 않고 수육과 더불어서 골고루 같이 먹을 수 있게끔 굉장히 밑반찬도 고소하고 잘 만들어졌어요. 100점!
모든 재료를 재료에 들어가는 참기름이나 깨소금이나 고추장이나 이런 것들을 전혀 아끼지 않았다. 말 그대로 집에서 해주는 할머니나 엄마들이 아끼지 않잖아요. 그렇게 밑반찬을 해주셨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여기는 1,000원 더 받아야 돼요. 최소.
아, 근데 계산이 잘못됐다.
이렇게 퍼주는데 8,000원? 싼 겁니다. 1,000원 올리고 3명이서 하나 시켜 먹자.
네. 아, 9,000원에 3명이 먹자. 하나 시켜갖고 4시기.
보통 쌈장을 보쌈이랑 같이 쌈 싸서 먹으면 안에서 쌈장 맛이 튀어요. 먼저 짠맛이 한번 쫙 돌고 그 다음에 이제 씹으면서 섞이는데, 이거는 들어오자마자 보쌈 고기와 이 시그니처 쌈장이 융화가 딱 돼가지고 정말 자연스럽고 맛있게 잘 어우러져서 너무 좋고, 쉽게 얘기하면 저자극 쌈장이에요.
아, 맞아요.
짠맛도 거의 없고 맵거나 자극적인 맛도 없고, 근데 맛은 다 들어가 있어. 그래서 이 집의 진짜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다, 이 쌈장이. 그래서 저는 이거에 너무 반했고.
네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끝!
보지 마라.
쌈!
쌈 좀 하나.
지금까지 맛삼인이었습니다. 차잉이야.